코로나십구 장기화로 기존 오프라인 패션 업체들이 위기를 맞고 있는 가운데 온라인 패션 플랫폼 무신사가 호황을 누리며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십일 업계에 따르면 무신사는 지난해 말 기준 칠백팔십삼만 회원과 오천칠백 개 브랜드가 입점하며 패션 이커머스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. 이천일 년 온라인 커뮤니티로 출발한 무신사는 지난해 거래액 일조 사천억 원 규모로 성장하며 국내 열 번째 유니콘 기업으로 인정받았습니다. 국내에서 무신사의 연간 거래액은 이천십팔 년 사천오백억 원, 이천십구 년 구천억 원, 지난해 일조 사천억 원으로 매년 두 배 안팎으로 급증했습니다. 코로나 사태로 패션 시장이 직격탄을 맞은 가운데 무신사에 입점한 상위 백 개 브랜드의 올 일월에서 시월 누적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평균 다섯 배 이상 늘어나는 등 초고속 성장으로 최근엔 글로벌 명품 브랜드와 국내 패션 대기업의 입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